정미란 씨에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밤 11시에도 화장을 지우지 않고 휴대폰만 들여다보는 것. 딸이 물었습니다. 엄마, 혹시 남자 생기셨어요? 미란 씨는 뜨끔했습니다. 맞았거든요. 한 달 전부터 헬스장에서 만난 강대수 씨 때문에 미란 씨의 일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20년 만에 파마를 했고 헬스장을 매일 가게 됐고 무엇보다 휴대폰 카톡 알림에 심장이 뛰기 시작했죠. 이 나이에 내가 뭐 하는 거지? 스스로에게 물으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디지털 시대 시니어 연애의 현실 이야기입니다. 미란 씨는 6개월 전 건강검진에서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운동 필수입니다. 매일 30분씩 걸으세요. 미란 씨는 집 근처 헬스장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혼자 러닝머신을 걷는 게 쑥스러웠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비슷한 나이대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특히 옆 러닝머신에 매일 오후 2시마다 나타나는 한 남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회색 운동복에 깔끔한 운동화를 신은 그 사람. 항상 정확히 30분을 걷고 스트레칭 구역으로 가는 규칙적인 사람이었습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옆에서 운동하던 그 남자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오늘도 30분 목표세요? 미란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당뇨 때문에요. 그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저도요. 작년에 진단받았어요. 순간 공통점이 생긴 느낌이었습니다. 운동이 끝나고 스트레칭 구역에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혈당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어떤 음식을 피하는지, 어느 병원에 다니는지. 40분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헤어지면서 그가 말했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 미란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상하게 내일이 기다려졌습니다. 다음 날 운동 후 대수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카톡 하세요? 운동이나 건강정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미란 씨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QR코드를 찍는데 손이 자꾸 떨렸죠. 됐습니다. 연락드릴게요. 대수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미란 씨는 휴대폰만 들여다봤습니다. 과연 메시지가 올까? 오후 7시, 딱딱. 오늘 운동 잘하셨죠? 저는 집에서 스트레칭 더 했어요. 미란 씨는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몰라 30분을 고민했습니다. 저도요. 유튜브 보면서 했어요. 떨리는 손으로 보냈습니다. 답장이 올 때까지의 10분이 정말 길었습니다. 그 후로 매일 메시지가 왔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마다 대수 씨의 인사 메시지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혈당은 어떠세요? 저녁은 뭐 드셨어요? 이 운동 영상 괜찮더라고요. 별것 아닌 일상 이야기였지만 미란 씨에게는 특별했습니다. 60년을 살며 이렇게 매일 누군가와 메시지를 주고받아 본 적이 없었거든요. 남편과도 이렇게까지 자주 연락하지 않았는데요. 미란 씨는 하루에 10번도 넘게 휴대폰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혹시 메시지가 왔을까? 읽고 답장은 했을까? 이런 마음이 설렘인지 처음엔 몰랐습니다. 그냥 친구 사이라고 생각했죠. 2주 후 대수 씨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시간 되세요? 당뇨 환자를 위한 건강 요리 강좌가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미란 씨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이게 데이트 신청인가? 아니면 그냥 친구로서 함께 가자는 건가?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거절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좋아요. 몇 시에 어디서 만날까요? 토요일까지 사흘이 남았습니다. 미란 씨는 그 사흘 동안 옷장을 10번도 넘게 뒤졌습니다. 뭘 입지? 너무 꾸민 것 같으면 이상할까? 그냥 평소처럼 입을까? 딸이 이상하게 쳐다봤습니다. 엄마 왜 그러세요? 미란 씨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했습니다. 토요일 오전 10시, 두 사람은 문화센터 앞에서 만났습니다. 대수 씨는 깔끔한 셔츠에 면바지 차림이었고 미란 씨는 연한 베이지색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잘 어울리시네요. 대수 씨의 칭찬에 미란 씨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요리 강좌는 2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조가 돼서 당뇨 환자용 샐러드를 만들었습니다. 재료를 썰고 드레싱을 만들고 접시에 담는 과정이 즐거웠습니다. 강좌가 끝나고 대수 씨가 물었습니다. 점심 같이 드실래요?
미란 씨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두 사람은 문화센터 근처 작은 식당에서 점심을 먹으며 3시간을 더 이야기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미란 씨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이었죠. 그때 딸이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엄마, 오늘 어디 갔다 오셨어요? 화장도 하시고. 미란 씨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응. 문화센터에서 요리 강좌 들었어. 혼자요? 아니. 헬스장에서 알게 된 분이랑. 딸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분이 남자분이에요? 미란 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딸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엄마, 사기 조심하세요. 요즘 시니어 타깃으로 접근하는 사람들 많다고 뉴스에 나오던데. 미란 씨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그건 아닌데. 다음 날 아들까지 찾아왔습니다. 딸이 이야기한 모양이었습니다. 엄마 나이에 무슨 남자를 만나세요? 미란 씨는 반박했습니다. 친구야. 같이 운동하고 밥 먹는 친구. 아들이 말했습니다. 그래도 조심하셔야죠. 재산 목적일 수도 있잖아요. 아빠 돌아가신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미란 씨는 화가 났습니다. 3년이나 됐어. 그리고 그분도 아파트 있고 연금 받으시는 분이야. 딸이 덧붙였습니다. 그래도 주변에서 뭐라고 할까봐 걱정돼요. 엄마 평판도 있는데. 미란 씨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대수 씨의 메시지가 왔지만 답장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혼란스러웠습니다.